오늘 저녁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제13장 4절부터 7절까지를 보겠습니다. 4절부터 7절까지. 오늘은 성령의 열매, 네 번째 열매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텐데, 성령의 네 번째 열매는 무언가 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양식 신약성경 279쪽 고린도전서 13장 4절을 제가 읽습니다. 5절을 여러분들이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불의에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이익을 좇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오늘은 성령의 열매 9가지 중에서 네 번째입니다. 첫째는 사랑과 온유와 화평이라고 했죠. 사랑과 온유와 화평. 이제 네 번째 열매는 오래 참음이다 그렇습니다. 자, 오래 참음의 열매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랑을 시작하는 열매다 그랬어요. 사랑을 시작하는 열매다. 뿐만 아니라 7절 말씀에는 사랑을 완성시키는 열매이기도 하다 그랬어요. 사랑을 시작하기도 하지만 사랑을 완성하기도 하는 것, 그 열매가 바로 뭐냐? 오래 참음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랑은 오래 참고 7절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딘다 그랬습니다. 하나하나의 열매를 다루다 보니까 모든 열매들이 어디로 다 귀결되냐면 사랑의 열매로 귀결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사랑은 자랑하지 않으며. 그래서 모든 열매들이 마지막에 모이는 것이 뭐냐면 사랑이라고 하는 그런 열매로, 열매를 구성하는 그 속성으로 다 챙겨둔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성령의 열매, 네 번째 열매인 오래 참음의 열매 역시 사랑의 또 다른 모습이기도 하다 그랬습니다. 사랑을 시작하고 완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뭐냐? 그것은 오래 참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4절 말씀에 사랑은 오래 참는다. 사랑은 오래 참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기다린다는 거, 사실 기다린다는 것은 지루하죠. 힘들어요. 견디기 어렵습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오래 참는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중고등학교 다닐 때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서 버스를 기다립니다. 뭐 지금이야 버스 오는 시간이 정확하고 버스 노선이 정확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버스가 언제 올지는 마냥 기다려야 돼요. 언제 오는지, 사람이 많으면 늦어질 수 있고 별로 없으면 빨리 오는 수도 있습니다. 근데 추운 날 아침에 가방을 옆에 딱 끼고선 그 버스를 기다리는데 늦게 오면 발이 얼고 손이 꽁꽁 얼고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런데 왔을 때 올라타면 다시 얼었던 발이 녹고 손이 녹고 마음이 후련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기다린다는 것, 오래 참는다는 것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내 예상만큼 기다리는 것도 어려운데 내 예상과 기대를 뛰어넘어서 더 기다려야 된다는 것, 더 참아야 된다는 것. 그 시점이 언제인지를 모르고 마냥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그건 참 견디기가 힘들어요. 엄마가 언제 오시는지, 아빠가 언제 일을 마치고 집에 오시는지, 집에서 기다리는 아이는 마냥 힘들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주님은 이 어려운 인내와 오래 참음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아주 자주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요, 믿는 자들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그 요구가 지나칠 정도로 오래 기다리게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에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죠. 우리가 오래 기다리면 기다림으로 말미암아 뭔가가 우리에게 온다는 겁니다. 기쁨이 온다는 겁니다. 열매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행복이 온다는 겁니다. 기다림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에게 인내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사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한 것을 받기 위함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참 우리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우리에게 큰 짐이 될 수 있어요. 우리에게 큰 숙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약속하는 것은 뭔가 우리에게 이루시겠다는 뜻이죠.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 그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하는데, 그걸 축복이라고 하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운 것들, 이런 것들을 위해서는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인내라는 거예요. 오래 참음이라는 겁니다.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 과정도 인내, 수고도 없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인내 과정 없이 주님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하나님께서 뭔가를 이루시기 위해서 약속하신 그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인내했어요. 끊임없이 견디며 끊임없이 참아내며 끊임없이 그 자리에서 땀과 눈물과 피를 쏟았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나요? 노아를 볼 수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약 100년 동안을 방주를 만들었어요. 아브라함은 75살 때에 후손의 약속을 받아서 100세에 대해서 아들을 하나 얻었어요. 요셉의 11번째 아들, 아니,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은 16살 때 팔려가서 30대 총리가 되고, 그로부터 또 7, 8년이 지난 후에 아버지와 그의 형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음을 밑거름으로 해서, 연료로 해서, 그것을 자본으로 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냥 열매가 맺어진 게 아닙니다. 사랑의 축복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멘.
오래 참음과 인내의 과정 없이 사랑은 시작될 수 없다는 겁니다.
네?
오늘 우리 교회에 올라오는데 자두나무를 우리 김 집사님하고 한빈이 아빠가 와서 다 농약을 다 쳤어요.
네.
길고 지루한 장마와 뜨겁고 더운 여름을 지나서 오랜 기간을 지나가야 풍성한 가을을 맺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저기 옥수수밭에 우리 이장님이 경운기를 아침부터 계속 돌리면서 그 김을 또 매는 거예요. 땅을 갈아엎고 모종을 하고 김을 매고 또 거기다 또 약을 치고 농약을 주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인내하는 겁니다. 끊임없이 잘 기다리는 겁니다. 그런 과정이 있어야 마침내 우리에게 하나님께 약속하신 열매가 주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약속하신 바를 얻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그 밑거름, 그 연료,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오래 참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바라며 견디는 자에게 주어지는 아름다운 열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의 열매, 사랑의 축복 마찬가지예요. 오래 참음과 인내의 과정 없이 사랑은 시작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열매가 되기 위해서는 마지막에 오래 참음으로 모든 것을 끝내는 거예요. 오늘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요셉의 예를 들었는데 반대로 참지 못하고 월권을 행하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내어침을 당한 사람들이 또 여러 명 있어요. 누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사람은 이스라엘의 사울왕 같은 사람입니다. 제사장이 와서 선지자가 와서 행해야 될 일을 자기가 하겠다고 나섰다가 결국은 하나님 앞에 내어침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 당대에 모든 걸 다 빼앗기고 말아요. 가룟유다 같은 사람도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오래 참지 못하고 인간의 뜻과 자기의 의지대로 행하다가 결국은 예수님을 팔아먹고 나무에 달려 떨어져 창자가 터져 죽었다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성령의 역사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에너지가 바로 뭐냐? 오래 참음이라는 겁니다. 견디는 겁니다. 월권하지 않는 겁니다. 7절 말씀에 사랑의 완성은 뭐냐? 오래 참음. 4절에서 사랑의 시작은 오래 참음이고 7절에서 사랑의 완성은 오래 견디는 것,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라 그랬어요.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그렇게 시작해서 마지막에 모든 것을 견딘다. 고린도 13장은 모든 것을 참고 견딤으로 마무리되고 있어요. 사랑의 온전한 완성 역시 오래 참음과 관련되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말씀하시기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낫다. 분을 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분노의 감정을 끌어내는 이런 인내의 시간, 자기 성찰의 시간, 오래 참는 견딤의 시간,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양을 합니다. 명상을 합니다. 그건 뭐냐? 자기 화를 다스리기 위한 그런 거예요. 화를 다스리기 위해서, 분을 다스리기 위해서, 자기의 실수를 더 이상 범하지 않기 위해서 하는 가장 중요한 행위가 바로 뭐냐면 오래 참는 거죠. 인내의 시간, 자기 성찰의 시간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신의 감정이 일는 대로 반응하고 분노를 표출하는 것이 아니라 늘 인내와 오래 참음으로 자신의 감정에 늘 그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인내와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못하면 이루었던 것을 하루아침에 다 쏟아버리는 그런 화를 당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잠잠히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참아 기다리라. 그것이 바로 사랑을 완성시키는 성령의 열매이고 오래 참음의 열매가 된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의 열매는 예수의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에요. 그 첫째는 사랑이지만 그 사랑도 오래 참음으로 시작하고 오래 견딤으로 완성할 수 있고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다른 수많은 열매들도 거기에 주렁주렁 포도송이와 같이 많이 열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 우리의 오래 참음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가 바로 뭐냐면 분노의 감정이죠. 분노의 감정. 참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그런 여건들. 그래서 우리는 그 참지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늘 피해가는 얘기예요. 우리 속된 말로 있죠. 뭐가 더러워 무서워서 피한다, 더러워서 피한다는 말 있죠. 우리는 그런 자리를 만들지 말아야 되고 그런 자리가 생기면 피해고 피해서도 안 되면 우리는 그런 자리에 끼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분노의 감정, 억울한 감정이 솟아오를 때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잠시 생각하고 묵상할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 가지 못하면 우리는 결국 거기에 질 수밖에 없어요. 인간만큼 나약한 존재가 없습니다. 인간만큼 힘없는 존재가 없어요. 아까 권사님하고 오다 그랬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농사도 그렇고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는 동안 걸리는 그 질병도 그렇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힘을 빌려야 되고 하나님의 능력 속에 우리가 잠겨야 되고 하나님 앞에 삶을 끼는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로 맺어지는 열매들이라는 것이랍니다. 자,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오늘 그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네 번째 열매는 사랑을 시작하고 완성하는 열매는 바로 뭐냐? 오래 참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도록 우리 서로가 더 열심히 신앙생활에 정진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견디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참아 견디는 겁니다. 남은 자가 이기는 거예요. 남은 자가 이기는 겁니다. 이기는 자가 결국 면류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우리 모두가 다 신앙의 반열에서 오래 참아남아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이 땅에서 맺혀지는 아름다운 열매, 네 번째 열매에 대해서 저희들이 잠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온유와 화평, 이 모든 것도 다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맺을 수 있는 아름다운 열매들임을 저희들이 잠시 생각했습니다. 사랑을 시작하고 완성할 수 있는 열매, 그것은 바로 인내입니다. 오래 참음입니다. 견디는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런데 그 상황을 우리는 늘 만들지 못하고 화를 참지 못하고 분을 이기지 못하고 그런 상황 속에 빠져서 허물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인간의 부족함을, 인간의 참 허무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들어진 이런 여러 가지 그 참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과 여건 속에 놓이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그 자리를 피할 수 있게 하시고 그런 자리에 들지 않도록 하나님의 건님을 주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을 감사하며 남으나 더욱더 열심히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견딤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을 많이 맺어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과 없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